봄을 맞아 스타들의 패션쇼 나들이가 많아졌는데요. 지난 십삼 일에는 유명 디자이너 한혜자의 쇼에 스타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드라마 반짝반짝 빛나는에서 순박한 식당 주인으로 나오는 고두심. 드라마 속 모습과는 달리 깔끔한 재킷과 브로치로 우아한 멋을 강조했습니다. 가수 김윤아도 참석해 자리를 빛냈는데요. 블랙 컬러의 의상으로 시크한 매력을 뽐냈습니다. 세계적인 패션 디자이너 이상봉도 함께 했는데요. 그만의 트레이드마크인 뿔테 안경과 블랙 재킷으로 센스 있는 패션 감각을 펼쳤습니다.
한혜자 선생님 옷은 늘상 이렇게 흐름이 있어서 물, 물을 연상하는 그런 여운이 있어서 배우들도 물론 단절된 것보다는 어떤 여운이, 여백이 있는 그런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런 배우가 또 장수하고 그런데 선생님 옷이 특히 흐름이 있어서 물 같은 그런 질감을 줘서 너무 좋아요. 오늘 오랜만에 와서 아주 좋은 구경하고 갑니다.
패션에 대한 스타들의 사랑이 정말 대단한데요. 앞으로 더 멋진 스타일로 대중 앞에 서길 기대하겠습니다.